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이나 이더 같은 암호화폐는 증권으로 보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주중 한국 기업들이 중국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회식 문화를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내 은행들이 자금 세탁 방지 관련 인력을 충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차량 공유 플랫폼 디디추싱이 호주 공식 서비스 출범을 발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업N 이선미입니다. 유월 십팔일 경제 뉴스 전해드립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십 년 만에 이 퍼센트대에 들어서면서 국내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 오 퍼센트를 넘어설 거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일 자금조달 비용지수 코픽스가 전달보다 영 점 영삼 퍼센트 오른 연 일 점 팔삼 퍼센트로 공시됨에 따라 케이비금융, 케이비국민은행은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오늘부터 삼 점 오이 퍼센트에서 사 점 칠이 퍼센트로 영 점 영삼 퍼센트포인트 올린다고 예고했습니다. 은행권에서는 이와 같은 상황이면 올해 안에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 오 퍼센트를 넘어서고 고정금리형 대출도 한은 기준 금리 인상 정도에 따라 최고 연 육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와 같은 금리 인상은 경제적 취약계층에게 가장 큰 타격을 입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는 증권으로 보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윌리엄 힌맨 기업금융국장은 비트코인은 탈중심적이기 때문에 증권이 아니라며 이더리움 네트워크도 탈중심적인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증권으로 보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일부 디지털 자산의 경우 증권보다는 오히려 소비자 품목에 더 가깝게 돼 있다며 특히 투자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구매되는 디지털 자산은 소비자 품목으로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이 중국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회식 문화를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상해지부가 지난 사월 상하이의 주중 한국기업 채용박람회에 참가한 구직자 사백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주중 한국기업 구직자 성향 분석에 따르면 중국 기업과 비교되는 한국 기업 조직 문화의 특징으로 음주와 회식 문화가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이 꼽혔습니다. 이어 경직된 상하관계와 연수교육 등 자기개발 기회, 야근 및 주말 근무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국내 은행들이 자금 세탁 방지 관련 인력을 충원하는 한편 전담 조직 확대와 개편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적극 나서는 곳은 농협은행과 기업은행으로 이들 은행은 앞서 자금 세탁 방지 규정 준수 미비로 제재나 과태료 부과를 받은 적이 있는 만큼 이번 자금 세탁 방지 업무 역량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기업은행은 해외 compliance 팀을 자금 세탁 방지부로 격상했고 농협은행은 자금 세탁 관련 리스크를 차단하기 위한 방편으로 자금 세탁 방지단을 격상시켜 자금 세탁 방지 전담센터를 신설했습니다. 로봇과 인공지능 기술 개발이 미래의 경제를 이끌어갈 핵심 사업으로 꼽히면서 중국과 미국, 유럽 등 선진국을 중심으로 기술 연구와 산업 간 융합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 예로 과거 산업 현장에서 주로 활약했던 로봇은 요식업과 배달, 숙박업 등 우리 생활과 가까운 곳에 빠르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음식 조리부터 배달까지 로봇이 못하는 것이 없는 시대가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임상재 기자가 로봇과 인공지능의 현 주소를 짚어봤습니다.
평소 먹고 싶은 음식을 벽에 붙은 화면에 입력하자 로봇이 요리에 필요한 재료를 냉장고에서 꺼내고 알맞은 크기로 자른 뒤 프라이팬에 담습니다. 음식은 삼 분 만에 완성되고 사람들이 식사를 하는 동안 로봇은 주방을 깨끗이 치웁니다. 일류 요리사 못지않은 솜씨를 가진 영국 에이아이 로봇 몰리는 할 줄 아는 음식이 백 가지에 달합니다. 국내에서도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과 고려대 연구팀이 공동으로 개발한 자율주행 음식 배달 로봇 딜리가 이달 초 충남의 한 백화점에서 열린 현장 테스트를 보기 좋게 통과했고, 중국 알리바바와 징둥은 자체 제작한 로봇을 활용해 음식 주문부터 요리, 서빙까지 전 과정을 로봇이 알아서 하는 식당을 올해 내로 선보일 계획입니다.
Huma, Alibaba's designed from scratch grocery store for that's instantly prepared for you. And best of all, you can have your groceries and cooked seafood all delivered to you.
이렇듯 주로 제조 현장에서 활약하던 로봇은 이제 요식업과 배달, 숙박업 같은 서비스 분야에도 빠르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로봇이 인간의 생활 속으로 영역을 넓힐 수 있는 데는 로봇의 구조적 기술과 인공지능의 발전이 결합해 과거 노동집약적인 서비스업의 단순 반복 작업을 기계가 대신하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은 산업 현장에서만 쓰이던 로봇이 기술의 발전으로 안전성과 조작성을 확보하면서 쓰임새가 확장되고 있다며 인건비는 꾸준히 상승하는 반면 로봇은 가격이 낮아지면서 요식업계도 로봇을 쓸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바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아직 우리나라에서 자율주행 드론을 이용한 배송을 상용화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무인비행장치, 일명 드론 관련 규정에 따르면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드론을 사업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방항공청에 신고한 뒤 교통안전공단의 안전성 검사와 조종자 증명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특히 인구 초밀집 지역인 서울과 수도권의 경우 정부 부처와 군사, 공항 관련 시설이 많아 드론을 사용하더라도 실제 배달까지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지적입니다. 국제로봇협회는 전 세계 전문 서비스용 로봇 산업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오조 육천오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국과 미국, 유럽 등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을 선점하고 있는 국가들과의 기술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기술 발전 속도에 맞춰 관련 규제도 유연하게 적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디지틀조선TV 임상재입니다.
중국 차량 공유 플랫폼 디디추싱이 호주 공식 서비스 출범을 발표했습니다. 서비스 공식화에 앞서 호주 빅토리아주 질롱에서 한 달여의 시범 운영을 했던 디디추싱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멜버른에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중국 관영통신 신화는 디디추싱이 이미 중국과 멕시코의 천 개가 넘는 도시에서 이천백만 명이 넘는 운전자를 기반으로 하루 평균 삼천만 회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계산대 없는 식료품 매장 사업을 놓고 아마존과 경쟁할 전망입니다. 미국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고객이 카트에 넣는 상품을 추적해 자동으로 결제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대 유통업체인 월마트와 협력해 이 기술을 오프라인 매장에 적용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마트폰들의 성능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중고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휴대폰 도매업체 착한텔레콤에 따르면 지난달 주요 온라인 쇼핑몰과 알뜰폰에 판매된 중고폰 거래량은 이천오백구십일 건으로 지난해 구월 대비 이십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갤럭시 에스 에잇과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가 총 삼십이 점 팔 퍼센트의 판매 점유율을 기록하며 중고폰 시장의 삼분의 일을 차지했습니다. 박종일 착한텔레콤 대표는 선택약정 할인 제도가 확산되고 알뜰폰 요금제가 등장하면서 중고폰 판매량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라고 설명했습니다.
배달 애플리케이션 배달의 민족이 치킨 분야의 소믈리에를 선발하는 치믈리에 자격시험을 엽니다. 시험은 로고송을 듣고 브랜드를 맞히는 필기시험과 외관과 맛으로 치킨 이름을 맞히는 실기시험으로 이루어집니다. 선발된 인원은 치킨과 관련된 신제품 제작과 치킨 전문 책자 치슐랭 가이드 출판 등에 참여하는 혜택을 얻습니다. 치믈리에 자격시험은 오는 칠월 이십이일 송파구 잠실에 위치한 롯데호텔 삼 층 크리스탈 볼룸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화성 이주 프로젝트를 추진 중인 앨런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작년 로스앤젤레스에 지하터널을 건설하는 프로젝트를 공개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엔 초고속 지하터널 프로젝트가 미국 중부 시카고에도 착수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뉴스룸에 나와 있는 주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윤성 기자, 초고속 지하터널이 시카고에도 생길 예정이라고요?
네, 머스크의 터널 굴착 회사 보어링 컴퍼니는 최근 시카고 도심 내부에 초고속 레일라인을 연결하는 사업을 입찰해 네 개 경쟁사를 물리치고 사업권을 따냈다고 아이티 매체 기즈모도가 보도했는데요. 람 이매뉴얼 시카고 시장은 이날 보어링 컴퍼니의 사업 착수를 공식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시카고에 건설하게 될 초고속 지하터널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어지고 또 지하터널을 이용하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보어링 컴퍼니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승객 열여섯 명이 탄 차량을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운반해 기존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까지 걸리던 시카고 중심가와 오헤어 공항 간 이동 시간을 십이 분으로 단축시키는데요. 보어링 컴퍼니는 이 프로젝트가 정부 지원 없이 백 퍼센트 민간 자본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어링 컴퍼니는 트위터에 시작한 지 이제 십팔 개월 된 회사가 미래지향적 아이디어들만 가지고 일궈낸 아주 큰 승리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런데 보어링 컴퍼니는 이미 작년 이월부터 이 로스앤젤레스 초고속 지하터널 프로젝트에 착수했잖아요.
네.
어, 먼저 시작한 이 프로젝트는 이미 거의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보어링 컴퍼니는 엘에이 도시 남쪽 호손에 있는 우주 탐사기업 스페이스X에서 사백오 번 고속도로를 따라 엘에이 국제공항을 잇는 최악의 상습 정체 구간에 터널을 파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스케이트날 형태의 고속 차량을 운행한다는 구상을 했는데요. 최근 일론 머스크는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터널 프로젝트 회사인 보어링 컴퍼니가 시공 중인 엘에이 터널을 찍은 동영상을 공개하며 엘에이 지하 터널이 거의 완공됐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의 초고속 지하터널 프로젝트는 엘에이와 시카고의 프로젝트처럼 한 도시 내에서의 터널뿐만 아니라 워싱턴 디씨와 뉴욕을 잇는 장거리 지하터널 건설도 준비 중에 있다고요?
네. 네, 앞서 보어링 컴퍼니는 지난 이월 미국 동부 워싱턴 디씨와 뉴욕 구간 터널 공사를 위한 예비 굴착 허가를 받았는데요. 동부 터널은 워싱턴 디씨부터 볼티모어, 필라델피아를 거쳐 뉴욕까지 이십구 분 만에 주파하는 하이퍼루프 자기장 고속열차 프로젝트입니다.
원래 세 시간이 걸리는 거리를 육분의 일로 단축해 하이퍼루프가 성공적으로 운행되면 일종의 교통혁명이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창사 이후로 계속해서 적자를 겪어 결국 고강도 구조조정에 나서는 등 악재를 겪고 있는데요. 초고속 터널이 성공해 땅 위는 물론 땅 밑까지 머스크의 야심이 닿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윤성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기업N 오늘 소식 모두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